이 게임에 대해서 누구보다 애정을 가지시고 좋은 감정을 가지신 상황에서 그 감정에 대해서 표현하시는 거는 저도 물론 동감을 합니다만 표현 방식에 대해서는 약간만 지양해 주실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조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죠.
요거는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 컨텐츠는 내용 구성 자체도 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연출은 더 처참합니다. 이거 화면 띄워주시죠. 해당 스토리는 18년도에 연간 핵심 이벤트로 최초 공개됐던 세르니움의 스토리 연출입니다. 첫 번째 씬 보시죠. 왼쪽입니다. 돌격씬 자체가 허접한 거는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인 앞뒤 개념은 지켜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병사가 NPC를 그냥 통과해서 지나가요. 이런 것들이 참 유저가 보기에 5천억짜리 게임이 맞는가라는 생각을 들게 하고요. 두 번째 씬은 사실 더 처참하죠. 성벽 폭파 씬인데요. 이것도 뭐 연출은 둘째 치더라도 심지가 타들어가면 최소한 줄은 같이 짧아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5천억 매출의 게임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스토리 연출 부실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실 겁니까? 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님께 질문드립니다.
네, 해당 장면은 세르니움 이벤트 컨텐츠에서 나온 장면인데요. 솔직하게 말해서 저희가 그때 시간에 허덕이다가 저런 장면이 나온 것 같습니다. 웃은 건 죄송합니다. 나중에 세르니움이 상시화됐을 때 저희가 저 장면이라든지 혹은 그런 씬은 수정했습니다. 저희가 보기에도 약간 시간에 허덕이다가 약간 부족하게 들어간 장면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시간이 부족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게 지금 굉장히 180명이라는 인원이 좀 부족하다라고 느껴져요. 왜냐하면 maplestory라는 게임 자체가 굉장히 국내에서 많은 유저들이 즐기고 있는 게임이고 그에 맞는 수준의 이벤트를 만들려고 하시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인원이 부족하고 시간이 부족한 상황이 나오는 것 같은데 개발팀의 인원을 보강해라, 재투자해라라는 메시지를 계속 지속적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그럼 이벤트 문제로 제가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진을 한번 봐주시죠. 18년도부터 20년까지 주요 이벤트를 도표화한 사진인데요. 12월, 1월에 겨울 코인샵, 3, 4월에 핑크빈 헤이스트, 4, 5월에 코인샵 한번 하고요. 6월, 8월에는 여름 코인샵을 합니다. 9월은 이제 추석이니까 추석 코인샵 한번 하고요. 10월에서 11월에는 헤이스트, 싸전기, 택티컬이 이제 반복됩니다. 정확하게 똑같은 일정으로 연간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발진에서는 이 이벤트를 좀 더 창의적으로 고민하고 개발하는 팀이 있나라는 의문이 들어요. 혹시 있습니까? 이벤트를 전담하는 개발원이 있나요?
네, 그 부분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저희 기획팀 내부에서 이벤트를 전담하는 인원은 없지만 주로 전문적으로 이벤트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시는 분들은 계십니다.
그런데 그 이벤트를 전담하시는 비슷한 분이 계신데도 이렇게 이벤트가 매년 반복되어 온 것, 그러니까 유저들이 시기를 예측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반복되어 온 게 이유가 있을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100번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예시로 가지고 오셨던 이제 핑크빈이나 헤이스트 그리고 이제 여러 코인 샵 같은 경우에는 저희 내부에서는 이제 최대한 어떤 기존의 골자는 유지를 하지만 그래도 각 상황에 맞게 보상 경험이라거나 어떤 획득 경험, 재화 획득 경험 같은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튜닝을 해왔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변경점들이 결국에는 어떤 하나의 거대한 어떤 골자 자체가 변화하지 않았고 기본적으로 수행하는 행위 자체가 비슷했기 때문에 고객님들에게 충분히 참신한 경험을 제공해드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저희 maplestory에서 이벤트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매우 크다는 것은 저 또한 매우 공감하고 있고 고객님들도 잘 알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영역 또한 저희가 어떻게 하면 고객님들께 조금 더 새로운 경험을 드릴 수 있을지 보다 열심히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질문의 사실 의도는요, 이 택티컬이라든지 핑크빈, 특히 헤이스트 이런 이벤트가 필요 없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런 거는 이제 연간 계획에 따라서 계속 이루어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꼭 필요한 이벤트니까요. 그런데 이 매출 규모에 비해서 똑같은 이벤트만 반복하는 것은 이거는 투자가 안 돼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이러한 이벤트와 같이 좀 더 새롭고 창의적인 이벤트를 병렬로 같이 구성을 해서 진행하라는 말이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그냥 약간 좀 유저들의 최근 불만 사항을 얘기해 드릴 건데요. 최근 들어서 이벤트에 보이는 경향성이 뚜렷합니다. 보상이 짜진다는 내용인데요. 몬스터 라이프 gem 쿠폰이라든지 캐릭터 슬롯, 경험치 코어 gemstone 같은 것들이 보상이 점점 짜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캐릭터당 구매가 가능했었다면 요즘에는 서버당으로 바뀌었죠. 중복 파밍이 불가능하게 만드신 건데, 혹시 이렇게 이벤트 보상을 점점 줄여나가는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컨텐츠 소모 속도 때문인가요?
우선은 저희가 뭔가 의도적으로 이벤트 보상 경험을 축소시켜 나갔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예시로 가져와 주셨던 것들은 해당 내용들에 포함이 될, 해당 내용들로 받아들이실 만한 부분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경코gem이라거나 이제 잠재능력 설정, 재설정 돋보기라거나 gem이라거나 슬롯이라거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최근 들어서 조금 그 공급량을 조금 조절을 했거나 아니면 한 번만 출시하고 출시하지 않았거나 판매하는 방식을 캐릭터 단위에서 월드 단위로 변경했거나 하는 지점들이 있는데, 저희가 뭔가 이거를 의도적으로 보상 경험을 축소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각각의 조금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몬스터 라이프 gem 같은 경우에는 많은 고객님들께서 이거를 왜 캐릭터 단위로 파밍할 수 있게 하다가 갑자기 이걸 월드 단위로 수량을 제한을 하면서 변경했냐 이런 지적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몬스터 라이프 gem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전체 월드를 통합해서 몬스터라이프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모든 월드를 분해하면서 여러 가지 캐릭터를 이렇게 파밍을 했을 때에는 좀 과도한 편차가, 유저 간 편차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런 이유와 비슷하게 다른 것들에 있어서도 저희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보상을 조절을 했지만 이것들을 뭔가 의도적으로 이벤트 보상 경험을 축소시키려고 했던 거는 아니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재투자 관련 질문인데요. 이번 섹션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는 아주 일관됩니다. 우리가 돈을 쓰는 만큼 게임에도 그에 상응하는 돈을 투자해 주십시오. 우리가 기꺼이 지갑을 여는 건 메이플이라는 게임에 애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좋아하는 게임이 돈을 쓴 만큼 더 재미있게 변화하기를 바랍니다. 이건 당연한 소비자로서의 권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번 간담회를 계기로 메이플에 대한 투자를 늘려서 유저들이 더 재미있는 컨텐츠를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이제 고객센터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죠. 고객센터도 이제 제가 하는데요. 고객센터 운영 전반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메이플 매출은 5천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되죠. 그런데 우리가 그만큼의 돈을 기꺼이 쓰고 있는데 저희들이 느끼기에는 유저들을 응대하는 고객센터에 그만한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화면 공유되고 있는 거 보시죠. 온라인으로만 문의가 가능한 부분부터 우선 불쾌한데 정작 그 온라인 고객센터에서 어처구니 없는 답변을 하는 사례도 굉장히 많습니다. 증거 영상을 첨부해서 문의를 했는데 잘 처리하겠다고 답변하고는 정작 그 영상은 확인하지도 않는 사례가 있고요. 한 사례로는 노바 서버에 사람이 너무 없어서 야, 이거 빙고 이벤트가 좀 정상적인 진행이 불가능하다라고 문의를 했더니 노바 직업군은 이벤트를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희한한 답변이, 동문서답 답변이 들어와요. 현재 우리 유저들이 고객센터에 만족을 못하는 부분이 대부분이거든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그 maplestory를 전담하는 입니다. 고객센터의 총원이 몇 명이고 인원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고 싶거든요. 요거는 운영팀장님께 여쭤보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
네, 저희 maplestory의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는 모든 인원은 총 60명 정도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서 보여주시는 자료를 봤을 때 저런 사실 저희가 내부적인 어떤 업무 절차상으로는 저렇게 진행이 되지 않았어야 하는 것들인데 충분히 만족스러운 답변을 받아보시지 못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되는 원인은 아무래도 저희가 업무 절차를 갖추고 있음에도 거기에 대해서 좀 잘 진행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내부적인 업무 프로세스 차원에서 좀 개선이 필요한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말씀하시죠.
아, 저는 이번에 좀 개인적인 궁금한 사항을 물어보고 싶은데요. 얼마 전에 이제 추가 옵션 문제가 생겼을 때 추가 옵션으로 제가 고객센터에 질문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의 답변은 계속 일주, 이주째 안 오다가 이제 스틸 이제 관련 이제 스토커 행위라는 운영 정책 그거 신고 답변은 몇 시간 만에 또 금방 오더라고요. 그래서 골라서 답변을 하는가 이 부분이 너무 궁금합니다. 왜 골라서 답변을 주시는지.
그 내용은 아마 그 문의 주셨던 내용이 그 빠르게 답변이 된 부분은 저희가 업무적으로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영역에 대해서는 최대한 빠르게 확인을 하고 답변 드리는 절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신고 문의에 대해서는 그렇게 빠르게 답변을 받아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답변이 늦게 된 부분은 아마 그 확률과 추가 옵션 관련해서 문의를 주셨던 내용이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그게 저희가 그 당시에는 정확하게 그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을 드려야 될지 좀 고민을 하고 있었던 부분이었고, 저희가 확실하게 정리된 내용이 있었다면은 공지사항을 통해서 먼저 안내드리는 게 맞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문의 답변으로 한 번씩 드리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정리된 내용을 알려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답변을 드리지 못했던 내용이 있습니다. 다만 어떻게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라도 중간 답변을 통해서 좀 답변이 지연되고 있다, 저희가 의사결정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야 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한 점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고객센터의 직원분들이 게임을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는지 의문이 드는 사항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는 건데요. 화면을 일단 한번 보시죠. 다크니스 오멘은 도적 직업군인 나이트 워커의 스킬입니다. 이에 대해서 질문을 하니까 갑자기 뜬금없이 전사 직업군의 다크나이트에 문제가 있다라는 답변이 돌아옵니다. 한 가지 더 보시죠. 오른쪽 화면입니다. 원래 5차 스킬에는 쿨 타임 감소 옵션이 적용되지요. 소울마스터의 5차 스킬에 쿨 타임 감소가 적용되지 않는 오류가 있어서 이에 대해서 문의를 했더니 원래 5차 스킬에는 쿨 타임 감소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라는 이상한 답변이 돌아옵니다. 고객센터에서 게임에 대해 충분한 이해를 하고 있는 것인지 그것에 대한 의문이 저희 고객들이 안 들겠습니까? 고객센터의 직원 교육은 어떻게 되는지, 그 개발팀과의 소통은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질문 드리고 싶네요.
지금 저렇게 잘못된 답변을 드린 내용이 있는 앞에서 저희의 교육과정을 설명드리는 것이 좀 송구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예, 어찌됐건 제 사실 메시지는 고객센터의 직원분들에 대한 공격이나 뭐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사실 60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희 maplestory를 즐기는 유저들이 대체 몇십만, 몇만 명, 수많은 인원이지 않습니까? 그것 대비 인원을 부족하게 쓰고 있고 그리고 교육을 제대로 더 하지 못하고 있는 거는 100% 이거는 maplestory 그 팀 사측의 책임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오늘 이후로는 좀 더 인원도 보강하시고 관련된 교육도 더 꼼꼼히 하시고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질문 드렸던 거라는 걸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시죠.